정선님이 아주 자기 지금은 노스인이 돼가지고 잘 못 계시는데 우리도 시간이 얼마 안 남았.
대상, 대상, 청주여자교도소 교감 김영희. 위 사람은 투철한 사명감과 희생정신으로 수용자 교정교화 업무에 헌신하여 교정행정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교정대상 운영 규정에 따라 위와 같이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서울신문사 사장 곽태헌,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사장 김의철, 법무부 장관 한동훈. 또 상금 칠백만 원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먼저 안석봉 위원입니다. 상패 제사십일 회 교정대상 박애상, 경북 북부 제이 교도소 교정위원 안관 한동훈. 다음은 박종신 위원입니다. 상패 제사십일 회 교정대상 박애상, 목포교도소 교정위원 박종신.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다음은 자비상 부분입니다. 이순희 위원, 김명열 자비상, 서울구치소 교정위원 이순희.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사십일 회 교정대상 자비상, 춘천교도소 교정위원 김명열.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자리로 들어가시면 자애상 부분입니다. 남인순 위원, 김인배 위원. 상패 제사십일 회 교정대상 자애상, 인천구치소 교정위원 남인순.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공로상 부문입니다. 김성만 위원, 장영각 위원, 가족분과 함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수상자 일동 차렷 경례. 바로 먼저 김성만 위원입니다. 상패 제사십일 회 교정대상 공로상 부산교도소 교정위원 김성만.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수상자 일동 차렷. 다음은 봉사상 부문입니다. 김갑종 위원, 문창현 위원 배우자와 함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내빈께 인사하겠습니다. 수상자 일동 차렷 경례. 바로 먼저 김갑종 위원입니다. 상패 제사십일 회 교정대상 봉사상 통영구치소 교정위원 김갑종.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특별상 부문입니다. 김지만 위원, 류창현 군무주사 배우자와 함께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상자들께서 내빈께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먼저 김지만 위원입니다. 상패 제사십일 회 교정대상 장려상 천안교도소 교정위원 김지만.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와, 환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류창현 군무주사입니다. 상패 제사십일 회 교사 류창현. 위 사람은 투철한 사명감과 희생정신으로 군 수용자 교정교화 업무에 헌신하여 교정행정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교정대상 운영 규정에 따라 위와 같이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서울신문사 사장 곽태헌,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사장 김의철, 법무부 장관 한동훈. 경례.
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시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이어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께서
안녕하세요. 법무부 장관입니다. 어, 우리 곽태원 사장님, 김희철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그 국내에 이렇게 권위 있는 언론에서 어, 저희 교정에 대해서 함께 주최해 주신다는 것이 저희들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어, 제가 이제 우리 교정본부에서 잘 써주신 게 있는데요. 제가 뭐 이 얘기는 나중에 들으시고 뭐 제가 앉아서 잠깐, 잠깐 생각한 거를 두서없이 제 얘기를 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괜찮겠죠? 예. 그 제가 작년에 취임한 다음에 외부 행사로 처음 온 행사가 바로 이 교정 대상이었는데요. 그때는 제가 일 년 못할 줄 알았는데 일 년 하긴 했네요. 예. 어, 사실 우리 교정 공직자들에 대해서 저는 음, 국민들에게 더 잘, 잘 서비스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추기 위해서 처우가 개선돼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저희가 그동안에 다른 제복 공무원들, 각, 다른 경찰이나 소방이나 이런, 어, 똑같이 중요한 일을 하는 제복 공무원들하고 비교했을 때 국민들의 관심을 좀 덜 받은 면이 있었거든요. 그 점은 사실, 음, 우리가 일하는 것을 아주 특별한 상황, 어려운 상황에 처하지 않으면, 어, 실감하기 어렵기 때문일 겁니다. 뭐 죄를 짓고 수감되거나 아니면 가족이 수감되거나 이랬을 경우가 그렇겠죠. 사실 뭐, 어, 아시는 분 아셨으면 어느 때 뭐 저는 뭐 그 이 여러 가지 뭐 공격받거나 그러면서 아, 뭐 감옥 한번 갔다 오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랬었고요. 가족하고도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되니까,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뭐, 어, 저는 제가 잘못한 게 없다고, 어, 이 그런 부분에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뭐 부끄럽거나 그런 건 없었는데, 과연 내가 대한민국의, 에, 구치소에 수감되거나 거기서 생활을 할 때 과연 우리 교정을 담당하는 공직자들이, 어, 이 나를 어떤 부당한 공격이나 이런 것부터 지켜줄 수 있을 것인가, 그런 현실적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저는 그, 그때부터도 이 교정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리고 그, 그때 제가 생각한 것은 막상 그런 상황에 처한 분들이 우리 제복 입은 교정 공직자들을 얼마나 의지하고 얼마나 어, 믿고 있는지를, 어, 제가 실감했습니다. 그 부분 대단히 중요한 거라면 저희가 비, 어, 많은 국민들께서, 어, 평소에 우리를 그렇게, 어, 관심 가져주지 않더라도 그렇게 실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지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제가 일 년 정도, 어, 우리 동료 교정 공직자들과 같이 일하면서, 음, 느낀 점은 어차피 저희가 갖고 있는 우리가 지향하는 점, 일하는 데서 지, 지향하는 점이 뭔지에 대해서 저는 항상 고민해 왔거든요. 아까 김인철 사장님도 언급해 주셨지만 저는, 음, 우리 백육십칠 분의 에, 그 이 교정 공직자들께서 육이오 전쟁 당시에 전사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어, 교정 공직자입니다. 그런데 전쟁이 났습니다. 전쟁 났는데 뭐 변변하게 우리 교정 공직자들에게, 어, 지원이 오거나 그런 것도 아닐 텐데, 그런데 여기서 그냥 가족을 향, 가족과 함께 피난을 가겠습니까? 아니면 그 자리에, 어, 교정 시설을 지키면서, 어, 싸우고 그 교정 수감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목숨을, 어, 버릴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거 대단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선배 공직자들은, 어, 실제로 그렇게 했었고요. 백육십칠 분이라는 숫자 굉장히 많은 숫자였습니다. 어, 그분들이 무슨 이념이라든가 뭐 이런 차원에서 하신 게 아니잖아요. 다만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임무, 직업윤리를 다하기 위해서 목숨을 버렸던 거고요. 저는 그때 있었던 분들의 나이하고 돌아가신 분들하고 이, 이 직급을 봤거든요. 대부분, 어, 대부분, 어, 신참, 그리고 새로 공직을 시작한, 어, 하위직 공직자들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직업의식과, 어, 국민으로부터 받은 임무를 끝까지 책임있게 완수하겠다는 책임감이야말로 우리 교정공직자들이, 어, 자랑스러워하고 그리고 앞세우고 그리고 추구하고 국민들에게 보여드려야 할 중요한 레가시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점을, 어, 우리 스스로도 굉장히 자부, 자부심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저희가, 어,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지금 제가 작년 내내 한 교정공직자의 처우 개선 문제는 우리 교정공직자들이 조금 더 웰빙하고 복지를 갖자는 취지가 아닙니다. 그런 기본적인 처우 개선이 있어야만 우리가 국민들께 더 잘, 어, 서비스할 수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물론 저도 우리 모두 다 아다시피 현실 세계에 사는 사람이고 여러 가지 예산이라든가 제약이 있을 겁니다. 우선순위 제약도 있을 겁니다만, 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 여기 언론, 중요 언론에서도 오셨습니다만 저희가 그런 선의를 가지고 노력한다는 점도 충분히 이해해 주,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교정, 어, 동료 공직자들보다도 여기 계신 위원님들께 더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사실 당연하게 월급 받고 해야 될 일 하는 사람들입니다. 잘하는 거에 대해서는 잘하는 거지만, 그렇지만 여기 계신 이분들의 어떤 그 자발적인 노력, 이 종교계의 노력이 없다면 대한민국의 교정체계는 정상적으로 구-, 구-, 굴러갈 수 있는 체제가 아닙니다. 어, 제가 그런 점을 일 년도 하면서 더더욱 더, 어, 이분들이 얼마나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우리는 다 같이 이분들의 감사드리는 말씀 드립니다.
저, 저는, 저는 어, 우리 교정공직자들의 어떻게 보면 행정적으로는 가장 수장격에 있는 사람입니다. 어, 저희 그, 이 우리 대한민국의 교정공직자들이 앞으로 어, 더욱더 이 책임감을 가지고 직업윤리를 지키면서 더 열심히 일할 것이라는 약속을 우리 위원님들 앞에서 같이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사진 촬영 마쳤으면은 자리로 가족분들은 아, 네, 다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려요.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주인공이십니다. 네, 기념 촬영.
장관님, 한번 올라오시죠. 자, 잘 찍어주시오. 예. 잘 계시고.
혹시 지금 연단에 계시는 분들께서는 오찬 행사에 참석하지 않으시는
소장님. 아, 예. 우리 소장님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밀지 마세요.
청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에, 도산 안창호 선생님 말씀이 진실은 반드시 따르는 자가 있고 정의는 반드시 이루는 날이 있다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실하고 정의로운 마음으로 오늘까지 열심히 모범적인 생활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시상했으니까 그래서 위하여. 예.
제가 악비라서 아휴, 별, 별 말씀. 아, 그렇죠. 어? 됐습니다.
예, 좋은 일이 생기고 상의 덕장이라 좋은 일이 많겠습니다. 우리 서로 돕고, 아유 같이 서로 돕고 삽시다.